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3년 8월 26일 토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당장 쏟아질 듯 하더니 뚝 그친 하늘. 우여곡절 끝에 굵직한 이벤트를 모두 소화한 시장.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다. 미국 증시가 잭슨홀 미팅이라는 빅 이벤트를 무사히 소화하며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을 차분하게 마무리했다. 예상했던 대로 연준 의장 파월은 그 어느 것도 확정하지 않은 채 조심스런 발언으로 작년과는 달리 시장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모습이다. 파월의 매파 발언을 염두에 두고 전날 미리 자진납세하며 두들겨 맞았던 시장은 오늘은 드디어 이벤트가 끝이 났다는 안도감 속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다. 이제 S&P 500과 나스닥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10% 언저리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분위기다. 문제는 러셀 2000 지수인데 고금리 여파에 가장 크게 타격을 받으며 대부분의 중소형 종목들이 쓰나미와 함께 떠내려가고 있는 분위기다. 비록 현재는 중소형 종목들이 아무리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심리는 분명 돌아서게 마련이다. 지금과 같이 쌀 때 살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실력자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이다. 먼저 연준 의장 파월이 중립적인 발언으로 시장을 안심시켰다. 인플레이션 2% 목표는 고수 예정이며 예상을 넘는 경제 성장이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경우 긴축을 지속할 수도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지만 미국 경제는 생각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몇 달간 하락 추세라고 분석하면서 현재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투자자들을 안심시켰다. 한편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인 패트릭 하커는 추가 긴축 여지를 둔 파월의 발언과는 대조적으로 한술 더 떠 올 한해 더 이상의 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라는 발언으로 개미 투자자들을 안심시켰다. 마지막으로 CNBC가 현재 중국의 경제 상황을 생각보다 심각하다고 보도하며 중국은 이미 디플레이션에 직면했다고 분석했다. 하지만 중국의 디플레이션 상황이 서방 국가들의 인플레이션 억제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내다보며 미국에는 호재 뉴스일 수도 있음을 암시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어제 수난을 겪고 나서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은 한숨 돌리며 소폭 상승 마감했다. 천당과 지옥을 오가며 역대급 변동성을 보여준 3배수 레버리지 ETF, 여러 말이 필요 없이 이번 한 주 참 고생 많았다고 토닥여주고 싶다. 그리고 자꾸 들었다 놨다 해서 미안하다.
2배수 레버리지 ETF 역시 잭슨 홀 미팅을 차분하게 소화하며 큰 변동성 없이 한 주를 마무리했다. 여전히 클린에너지, 바이오 종목 등등 비교적 multiple이 높은 종목들의 매도세가 짙은 가운데 과매도된 종목들이 시체처럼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곡버스 ETF가 내친 김에 작년과 같이 증시가 와장창 작살나기를 은근 기대했으나 그 기대는 파월의 메둘기 발언과 함께 물거품이 되고 말았다. 모처럼 큰 기회를 잡으며 빅테크와 반도체를 잡아들이고 조르기 기술에 들어간 곡버스. 생각보다 허무하게 기술에서 빠져나오자 당황한 모습이 역력하다. 기회가 왔을 때 완전히 꺾어놔야 하는데 기술주 이 녀석들이 작년과 같이 호락호락하지가 않다. 작년과 달리 쉽사리 무너지지 않는 끈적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기술주 종목들은 8월의 부침을 뒤로하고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그 결과가 벌써부터 궁금해진다. 다음은 불GTN 내 15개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오늘은 예상외로 엔비디아가 2.83%로 가장 큰 하락률을 보여주며 쉬어갔다. 그 밖에 메타와 브로드컴을 제외하고 전 종목 상승 마감하였으며 이제 불GTN은 우여곡절 끝에 65달러 선을 사수하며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게 됐다. 다음은 나스닥 내 주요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먼저 로이터 통신은 세금 감면 혜택을 받고 인도의 공장 설립을 추진 중이라며 테슬라의 인도 시장 진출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한편 후불제 서비스 기업 어폼 홀딩스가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하며 시간외 거래에서 급등 중이라는 소식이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생성 AI 기술 샌드버드를 출시한 세일즈포스가 다음 주 수요일 대망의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메타버스 시대의 숨은 기대주 뷰직스. 한때 인텔과의 협력 관계로 많은 관심을 받았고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로부터도 투자를 유치하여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던 뷰직스. 특수목적용 글라스 업체인 뷰직스는 나스닥에 상장한 메타버스 수혜주로 주목받으며 AR 시장의 숨은 흑진주로 평가받는 기업이다. AR 시장은 매년 40%가 넘는 성장이 예상되며 AR을 이용한 서비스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수요가 다양해지고 그 기술 또한 웹 기반으로 더 발전될 가능성이 확실시되기에 시장의 유연성은 엄청나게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그렇기에 뷰직스가 가진 독보적인 VR smart glass 제조 기술은 메타버스 시대의 폭발적인 매출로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한다. 메타버스 시대의 숨은 흑진주 기업인 뷰직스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추천한다. 인플레이션은 안정될 것인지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있는 건지 시장은 여전히 불안하고 걱정투성이다.
그 덕에 미래 가치가 탁월한 중소형 종목들이 현재 말도 안 되는 헐값에 거래되고 있다. 불안할 때 줍줍할 수 있어야 부자 된다. 당장은 더 떨어질까봐 걱정도 되고 불안하겠지만 지나고 나면 다 피가 되고 살이 된다. 비쌀 때 사는 건 아무나 다 할 수 있다. 공포에 쌀 때 살 줄 아는 게 진짜 실력이다. 불확실할 때 유유히 줍줍할 줄 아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부족한 영상을 매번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레버리지랜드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